이제 어느새 한 해를 마감하는 12월 둘째 주까지 왔습니다. 12월의 교회 절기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이제 성탄절이겠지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그 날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도 오실 것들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소망하는 시간이 강림절입니다. 강림절도 벌써 두 번째 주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의미하지요. 예수님이 임하시기를 고대하는 이 시간, 이 기간 중에서 어떤 말씀을 제가 감히 대언하면 좋을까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제 마음에 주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성경 전체를 한 구절로 요약하면 보통 이제 요한복음 3장 16절을 얘기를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을, 예수님의 하신 말씀들을, 그 가르침을 한 구절로 요약한다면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요, 예수님이 가르쳐준 7가지 하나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이다 라고 먼저 가르쳐 주셨거든요. 또 특별히 이 말씀을 나눈 시기가 더욱더 그것을 증거합니다. 이 앞에, 조금 앞에 보면요, 요한이 옥에 갇힌 후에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요한이 옥에 갇힌 이후에 더 이상 직접적으로 사역하지 못하게 됐을 때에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은 요한의 시대가 끝나고 구약시대 그 모든 가르침들이 이제는 끝나고 새로운 가르침이 선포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한 구절은 예수님의 새로운 가르침, 구약시대 때 이루어졌던 그 모든 얘기들을 넘어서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한 구절을 찬찬히 뜯어보면서 과연 이 구절 속에 예수님이 말하고자 하신 것이 무엇인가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의 그 마음을 알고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제 첫 시작은 때가 찼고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구약에서 기다리던 그 기간이 다 찼다라는 겁니다. 아담으로 인한 인간의 불순종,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죄와 그리고 타락의 문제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죽음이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문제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고 마침내 그것을 이루실 때가 다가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가르침이라는 말과 어떤 상관이 있느냐라고 할 때, 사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말은 유대 묵시문학이나 랍비 문학들, 그러니까 이미 구약에 있던 사람들이 사용하던 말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이 가르침이 새로운 가르침일 수 있는 것은 같은 말을 해도 다른 내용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이 구약시대 때 얘기하던 사람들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 육신적인 통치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자면요, 우리를 다스리고 있는 로마가 멸망하고 그들을 때려 부수고 새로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메시아 왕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국을 세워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나라이며 모든 세상적 나라의 개념을 넘어서 온 세상, 온 우주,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온 우주적 개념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 특별히 나라라는 단어를 보면은 더욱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할 때 저 나라의 원어는 바실레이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직역하면 왕국이라고 하는 거지요. 왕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여기서만 사용된 게 아니고요, 사도행전 1장 6절에 보면 또 이 나라, 이 왕국이란 단어가 사용됩니다. 어떻게 사용되냐면요, 1장 8절에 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의 답변을 하시기 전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바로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지요. 여기서 나오는 그 이스라엘 나라, 그 나라가 여기 우리가 방금 본 하나님 나라 같은 바실레이아 왕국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물은 제자들의 왕국과 여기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왕국은 같은 단어지만 완전히 다른 왕국입니다. 제자들이 말하는 왕국은 이전의 구약시대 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생각들인 로마 제국을 부수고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 왕국 또 세워주신 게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이었는데, 예수님의 오늘 가르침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왕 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영적인 나라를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 이전 그 어떤 선지자도 영적인 그 도래할 마침내 다가올 하나님 나라를 얘기한 선지자가 없으며, 예수님이 오고 나서야 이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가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 그 자신의 등장으로 그 하나님 나라는 시작되며 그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언합니다.
특이한 것은 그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마지막 때의 하나님 나라 말고도 한 가지 의미를 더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하나님 나라는 그 한 가지 의미도 다 포함해서 두 가지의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다른 그 하나님 나라는 무엇이냐? 바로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은 나의 왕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어 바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천국을 침노를 당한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여기서 그 천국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열심히 침노하며 싸워가며 살아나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7가지 비유를 드셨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비유, 이 겨자씨가, 작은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성장해 나갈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 나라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가 성장할 수 있을까요? 교회가 좀 더 많이 세워지면 될까요? 지금 이 예배당에 성도님들이 더 많이 가득 차면 하나님 나라가 더 커지는 걸까요? 아예 틀린 말은 아니겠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교회 건물이 아무리 많고 성도의 수가 아무리 많아져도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나의 삶의 영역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삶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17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 경험하는 것은 무엇이냐? 삶에서 느끼는, 경험하는 성령 안에 거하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이 침노의 싸움은 내 삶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내 집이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나가고, 내 직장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나가고, 내가 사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있는 그 어디든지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나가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있는 그 어디서든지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나게 하셔야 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바로 그 자체입니다. 또 그리고 먼저 이야기했지만 하나님 나라는 마침내 이루어질 천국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새벽 예배 때 계속 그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거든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그 계시록을 보면요, 이전에 하늘과 땅이 모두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나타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새 예루살렘이요. 이것은 환난을 거치고 끝까지 예수님을 붙들었던 이들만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죽어도 다시 부활하게 돼서 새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 나라의 마지막 때에 반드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원히 함께 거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그 나라에 가야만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열심히 믿음으로 싸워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나라를 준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그 뒤를 이어서 두 가지를 제시를 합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 중에 먼저 이 회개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회개라는 말이 원어로는 메타노에오라고 하는데 이게 두 가지 의미가 합쳐진 말이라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의미는 나중에 알아차리다라는 의미고요. 두 번째는 마음을 바꾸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합쳐져서 이 회개라는 단어를 만들어냈다고 하지요. 쉽게 얘기하자면 어떤 얘기냐면요, 내가 이전의 견해가 어리석었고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방향을 바꾸어 결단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자로 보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쉽습니다. 돌이킬 회, 돌이킬 개자를 쓰지요. 마음을 바꾸어 다른 방향으로 돌이켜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회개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며 그 방향을 바꾸어 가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한번 서울에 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서울에 가면 보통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타잖아요. 지하철을 타는데 이제 꼭 가다가 실수하는 게 이쪽 방향으로 타야 되는데 잘못해서 저쪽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꼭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있지 않으신가요? 그러면은 타서 가다 보면 어느샌가 왜 이리로 가지? 왜 이쪽 역으로 가지? 해서 한 역을 보통 도착하면 눈치를 채고 빠르게 다시 내리지요. 내리고 나서 어떡합니까? 재빨리 다시 갈아타기 위해서 불이 나게 계단으로 올라가서 반대편 승강장으로 오게 되지요. 그리고 그 제대로 지하철을 타면은 잘못된 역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목적지로 가게 됩니다. 방향을 바꾸는 것, 바로 이것이 회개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못된 방향으로 갈지라도 제대로 방향을 돌이켜서 가면요, 우리가 이전에 있던 그 어떤 곳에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단순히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어 나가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바뀌어 나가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처음에 예수 믿을 때 또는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아서 주님 죄송해요 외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내 삶의 방향의 전환을 얘기합니다. 이 회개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수록, 임하면 임할수록 회개는 점점 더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과 비교하여 나의 부족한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의 더러운 모습들, 나의 죄악들, 나의 부족한 부분들이 구석구석 은혜를 알면 알아갈수록 더욱더 내 삶이 조명되고 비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으며 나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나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회개만 하는 것이 이 믿음의 삶의 끝이 아닙니다. 방향을 바꾸어 가는 것이라 했으니 회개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과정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방향으로 갈지가 중요하겠지요. 그 방향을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믿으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복음은 여기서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합니다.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언제 쓰이냐면요, 정치적이거나 사회적인 기쁜 소식이 있을 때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요, 전쟁이 났는데 전쟁에서 이겼을 때요. 우리로 치자면 어떠했을까요? 1945년 일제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을 때. 또 사회적인 의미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월드컵 축구에서 경기에서 이겼을 때. 이런 것들을 유앙겔리온이라고 옛날 사람들은 썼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유앙겔리온, 이 기쁜 소식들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들입니다. 세상에 말한 복음들은 다 이런 것들로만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은 우리가 잘 살아가는 방법, 우리나라의 정치와 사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살아가는 처세술이나 도덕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며 이 세계의 이야기도 아니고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요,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논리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이해가 돼요 라는 말을 쓰지 않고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라는 말을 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에서 이 복음이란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러므로 한없이 미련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복음은 열심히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깊이 기도하고 명상한다고 얻어지는 것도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요, 이 기쁜 소식의 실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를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사회나 정치의 문제보다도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인 모든 사람의 죽음의 문제요. 이 죽음의 문제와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해결하셨다는 매우 중요하고 기쁜 소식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엾게 긍휼히 보셨기 때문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 우리에게 바로 기쁜 소식 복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을 알면요, 이 복음의 말씀에 은혜를 받았다라는 경험을 하게 되면요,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건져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단지 이 복음을 믿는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것은 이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냈다, 이게 성경에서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건져냈으면 내 몸에서 뭔가 효과가 일어나고 뭔가 신비한 경험을 하고 이러면 금방 알겠지요. 왜 흔히 이제 어린이들 만화 보면요, 로보트가 딱 변신하면 빠밤 하고 변신을 하거나 막 샤랄라 하고서 막 변신을 하잖아요. 그러면 야, 내가 구원받았구나, 나는 이제 죄에서 자유하구나 라는 것을 분명히 알 텐데 사실 그런 게 아예 없잖아요. 오죽하면요, 이 감리교를 창시하신 우리 웨슬리 목사님은 구원을 받았을 때에 기쁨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가 경험했던 건 단 하나, 평안함, 그거 하나뿐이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요, 그렇지만 내게 현실이 되고 내게 실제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복음을 믿는 순간 예수님의 경험은 내게 진짜가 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다시는 죽음의 문제가 나를 두렵게 하지 않습니다. 이전까지의 그 예수님의 복음이 임하기 전까지는 이 죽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죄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어디를 갈지를 몰라, 죽음 뒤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며 무엇이 있는지 알게 되더라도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뿐이었던 것인데, 하나님의 복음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순간, 그 구원의 은혜가 있는 순간 죽음은 더 이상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니며 단지 하나님 나라를 가고자 하는 통로에 불과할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 뒤에 기다리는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위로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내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우리는 삶 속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아까 먼저 얘기한 대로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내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복음을 감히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며 우리를 긍휼히 보셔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사실을 전하고자 그 생애 내내 짧은 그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에 두루 다니시면서 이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이들에게 전하게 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자유케 되고 그리고 우리 모두를 회복시킬 그 나라가 왔음을 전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강림절을, 이 기간들을 맞고 있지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고대하고 바라기보다는 곧 있을 성탄절의 즐거운 분위기, 뭔가 신나는 분위기, 선물이 나가고 어린이들은 산타와 루돌프들을 상상하며 그런 분위기들로만 가득 차서 살아가기 보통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저 그냥 재밌게 지나가는 시간들이 아닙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요, 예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내게 임하기를 고대하고 기다리며 바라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탄절의 의미가, 그리고 그것을 보내기까지의 의미가 우리에게는 적어도 확실해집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비춰주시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시고 알려주실 때에 그 나의 참모습, 죄악되고 거짓되고 부족한 나의 모습이 보이실 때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회개하며 삶의 방향을 바꾸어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방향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시 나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로 살아가는 주님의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드리며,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 성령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주의 종의 말이 어찌 들렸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주님만이 오직 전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주님의 말씀이 증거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